Do you know 준호봉? 제가 글을 쓰고 말을 하고 영상을 찍으면서 엄청 고민이 많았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되지? 할 말이 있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뭐 대단한 업적을 이룬 것도 아니고 죽을 뻔한 경험을 한 것도 아니고 가지고 있는 재능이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아이디어는 제 과거의 앨범들을 펴서 거기서 있었던 그나마 큰 사건들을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큰 아이디어를 준 이야기가 있어서 그걸 나눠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지난주에 엄청난 일이 있었죠. 두유노 클럽의 봉준호 감독님께서 가입을 하셨습니다. Do you know 준호봉? 누가 그러더라고요. BTS만큼의 파급력이다 이런 말을 하셨는데 더한지 덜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오스카 시상식에서 4관왕을 한 게 54년에 월트 디즈니 이후로는 처음 있는 일이고 비영어 영화로는 처음이라고 하니까 엄청난 일이죠. 그리고 그거와 더불어 이슈가 됐던 수상 소감이 있었습니다. 감독상 수상 소감이었는데 거장 마틴 스콜세지의 말을 인용하면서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는데 이 말이 저한테는 큰 용기를 주었어요. 저는 막 영상을 찍으면 엄청 대단한 것을 찍어야 되겠다, 글을 쓰면 엄청 대단한 일을 남겨야 되겠다라는 생각, 아니면은 내가 없으면 그 배운 것들을 나눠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다른 유튜버분들의 브이로그, 뭐 밥을 먹는 거, 회사에서 일하는 거, 아니면은 그냥 여행을 가는 거, 이런 것들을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공감 가는 에세이들을 읽고 있던 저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것들을 왜 내가 생각 못했을까. 그런데 막상 제가 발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엄청 거대한 것들을 적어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을 생각하면서 앞으로는 일기를 써보려고 합니다. 남의 일기 들춰보면 되게 재밌지만 합법적인 저의 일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구독 제 일기, 제 다이어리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사실 되게 창의적인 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저의 개인적인 일기를 보여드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뭘 하지? 무슨 얘기를 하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자기의 개인적인 이야기, 자기의 일기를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선하게 살아온 그 삶이 선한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한 일상을 공유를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